역사적 사건을 조사할 때마다 언제나 난해한 점이 있습니다. 일부 사건은 직접적으로 신비로운 반면 다른 사건들은 인간이 최근에야 정신을 찾은 존재임을 믿게 합니다. 바다를 배회하는 빈 배부터 인간이 약으로 사용되는 사례까지 오늘은 여러분에게 심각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려 합니다. 함께 해주세요. 오늘은 역사상 가장 무서운 사실들에 대해 이야기할 차례입니다. 시작해보죠. 일. 메리 셀레스트의 신비. 천팔백칠십이 년 십이월 오일 일. 영국 선박 메리 셀레스트가 아조레스 근처에서 무인 상태로 발견되었습니다. 처음에는 해적의 가능성을 의심했지만 배 안에는 투쟁의 흔적이나 손상 흔적이 없었고 배 밑부분에 물이 차 있었으며 한 천장이 없어진 상태였습니다. 이 배의 알코올 화물이 불을 낸 것으로 추정되어 선원들이 배를 탈출했을 가능성이 제기되었지만 선원들이 왜 사라졌는지에 대한 명확한 설명은 없었습니다. 이로 인해 외계인 납치와 같은 환상적인 이론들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이. 시체 재판. 팔백구십칠 년에는 시체 재판으로 알려진 사건에서 포르모수스 교황이 사후에 재판을 받았습니다. 그의 후임이었던 스테판 여섯세 교황은 포르모수스를 범죄로 기소하고 시체를 발굴하여 이상한 재판을 진행했습니다. 포르모수스는 유죄 판결을 받고 손가락을 자르고 티베리 강에 던졌습니다. 이 기괴한 사건은 당시 정치적, 종교적 격랑을 반영한 역사상 가장 기묘한 재판 중 하나로 남아있습니다. 삼. 과나후아토의 미라. 열아홉 세기에 거쳐 발생한 콜레라 유행 중에 과나후아토의 미라들은 그들의 겁에 질린 표정으로 유명합니다. 이들은 죽은 것으로 여겨져 묻혔으나 뒤늦게 그들이 아직 살아있음을 발견되었습니다. 이 충격적인 발견은 의학적 지식의 부족과 함께 잘못된 실수로 산 자들의 비극적인 운명을 보여줍니다. 사. 파리 지하 뼈 골카. 파리 카타콤은 열여덟 세기에 폐석 광산이었던 곳에서 시작해 초과로 인해 묘지가 혼잡해지고 전염병이 퍼지면서 엄청난 지하 뼈 골카로 변모했습니다. 수백만 개의 뼈가 이 터널로 옮겨졌고 장식적으로 배열되어 기이한 패턴을 이루었습니다. 오늘날 카타콤은 매년 반백만 명의 관광객이 방문하는 매우 기이한 관광 명소로 파리가 묘지 위기를 해결한 역사적인 방법을 보여줍니다. 오. 에멜리아 에어하트의 실종. 항공 역사의 선구자인 에멜리아 에어하트는 천구백삼십칠 년 세계 일주 시도 중 사라졌습니다. 태평양 하월랜드 섬 근처에서 비행기가 사라지고 철저한 수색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운명에 대한 결정적인 증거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이론은 연료 고갈로 인해 바다에 추락한 것에서부터 생존해 가드너 섬 현재 니쿠마로로에 착륙한 것까지 다양합니다. 에어하트의 실종은 항공사의 영구적인 신비 중 하나로 그녀의 운명은 여전히 미스터리합니다. 육. 발묶기.
발묶기는 열 세기부터 천구백사십구 년까지 중국에서 실시된 관습으로 소녀들의 발을 잘록하게 묶어 금색 연꽃발이라 불리는 미의 상징으로 삼았습니다. 이 고통스러운 관습은 발가락을 부러뜨리고 심각한 변형을 초래하여 마비와 궤양을 일으킬 때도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부유한 사람들 사이에서 인기 있었지만 후에 일반인들 사이로 퍼졌습니다. 이 관습은 정부에 의해 천구백사십구 년에 금지되었으며 이 기이한 미의 기준은 종식되었습니다. 칠. 메리 토프트와 토끼 출산. 천칠백이십육 년 영국 서리의 메리 토프트는 토끼를 낳았다고 주장하여 조지아나 세의 궁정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처음에는 믿어졌지만 의사들이 토끼 부분에 옥수수 알을 발견하면서 그녀의 속임수가 들통이 났습니다. 토프트는 자신이 토끼를 직접 넣었다고 고백하였습니다. 그녀의 사건은 신문들에 의해 비난받는 센세이션을 일으키며 당시 의학적 무지와 대중의 잘못된 믿음을 드러내었습니다. 팔. 라디움 여성들. 천구백이십 년대 미국에서는 라디움 공장에서 일하는 젊은 여성들이 라디움을 알지 못하고 자신들을 라디움으로 도색하고 섭취하였습니다. 그들은 이것이 무해하고 심지어 유익하다고 믿었습니다. 이는 라디움 중독의 심각한 사례로 이어졌으며 뼈가 부서지고 치아가 썩는 등의 증상이 발생했습니다. 안전조치가 시행되기 전에 오십여 명 이상의 여성들이 방사선에 노출되어 사망하였으며 라디움 산업의 부주의와 착취의 어두운 현실이 드러났습니다. 구. 춤추는 열병. 열네 세기부터 열일곱 세기까지 유럽을 강타한 춤추는 열병은 사람들이 기아나 다치기 전까지 무리지어 춤을 추는 현상으로 춤추는 흥분이라고도 불리며 역사학자와 과학자들을 모두 당황시켰습니다. 이 현상의 원인으로는 스트레스와 우울증으로 인한 심리적 장애에서부터 종교적 열광이나 오염된 곡물로 인한 에르곳 중독 이론까지 다양한 이론이 제시되었습니다. 오늘날까지도 정확한 원인은 알려지지 않아 역사적 대중 히스테리 사건의 은밀한 성격을 강조합니다. 십. 오크빌 덩어리들. 천구백구십사 년 팔월 워싱턴주 오크빌에서는 비가 내리는 동안 젤리 같은 덩어리가 하늘에서 떨어지는 기이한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몇 주간 지속된 이 미스터리한 비는 주민과 동물들에게 병을 일으켰습니다. 이 물질의 원산지는 여전히 논쟁의 여지가 있으며 작은 해파리에서부터 군사 실험으로 인한 음모 이론까지 다양한 이론이 제기되었습니다. 조사에도 불구하고 오크빌 덩어리의 진정한 본질은 해결되지 않아 불확실성과 미지의 매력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십일. 디비 쿠퍼. 수십 년 동안 사람들은 디비 쿠퍼에 대해 궁금해했으며 그가 정말 실종된 실제 미스터리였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십일월 이십사일 비즈니스 정장과 검정 넥타이를 한 남자가 북웨스트 오리엔트 항공 삼백오 편에 탑승했습니다. 그는 자리에 앉아 버번과 소다를 시켰고 비행기가 이륙하기를 기다렸습니다.
이륙 후 그는 승무원에게 자신의 브리프케이스에 폭탄이 있다는 메모를 전달하고 그녀와 함께 앉으라고 했습니다. 겁에 질린 그녀는 그와 함께 앉았고 그는 브리프케이스 안을 보여주었고 그러니까 그것은 폭탄처럼 보였습니다. 그는 그녀에게 자신의 요구사항을 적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녀는 곧 조종사에게 메모를 가져가라는 요구를 받았습니다. 보니 그 사람은 그들이 네 개의 낙하산과 스무 달러 지폐로 이십만 달러를 준비하라고 했습니다. 그에게 주어진 이대로 비행기는 시애틀에 착륙하게 되었으며 그는 비행기 안에 모든 승객을 내려보내고는 승무원만 남기라고 했습니다. 그는 그 후에 멕시코 시티로 날려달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여기가 바로 그의 악수. 이륙 직후 잠시 후 그는 비행기 문을 열고 낙하산을 타고 뛰어내렸습니다. 그는 그때부터 아무도 보지 못했으며 그는 거의 사라졌습니다. 그가 받은 돈은 절대 발견되지 않았으며 그의 돈 봉투에서 일부가 천구백팔십 년 콜롬비아 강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이는 아마도 그가 비행기에서 뛰어내린 후 일부가 떨어진 것일 수도 있고 야만적인 이론에 의하면 그는 비행기에서 뛰어내린 후 사망한 것입니다. 만약 그게 사실이라면 그 돈을 위해 비행기를 납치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C. 말레이시아 항공 삼백칠십 편 이천십사 년 삼월 팔일 말레이시아 항공 삼백칠십 편은 말레이시아에서 중국으로 향하던 중 이상한 사고를 겪었습니다. 비행기는 목적지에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일부는 그것이 추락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사실 비행기는 공현 레이더에서 사라졌고 본사는 선원과의 연락을 잃었습니다. 그러나 이후 비행기는 군사 레이더에 나타났습니다. 비행기는 발견되지 않았으며 이백이십칠 명의 승객과 열두 명의 승무원도 모두 실종되었습니다. 삼백칠십 편의 수색 작업은 꽤 오랫동안 계속되었으며 가능한 추락 사고도 조사되었습니다. 그러나 비행기는 결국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비행기가 납치당했을 수도 있고 다른 사람들은 그것이 찾기 어려운 원격 장소에서 추락했을 수도 있다고 믿습니다. 그렇지만 만약 언젠가 그 비행기가 다시 나타나서 그것이 시간여행 포털에 들어간 것일 수도 있다면 어떨까요? 너무 소설적인 이야기겠죠. 그러나 이 세상에서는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십삼. 헥터 구름. 헥터 구름은 오스트레일리아 북부 영토에서 매년 구월부터 삼월 사이에 오후 세 시경에 발생하는 이해할 수 없는 현상입니다. 이 거대한 뇌우 구름은 매년 같은 장소에서 형성됩니다. 티위제도 근처에서 발생하며 그 크기가 거대하여 현지 사람들에 의해 헥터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이 구름은 수십 년 동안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심지어 제이 차 세계대전 중에는 이 구름이 오스트레일리아에서 파푸아 뉴기니로 여행하는 비행사들과 조종사들에 의해 항법 표지로 사용되었습니다.
현재까지는 바다 바람이 섬의 지형과 상호작용하여 거대한 뇌우 구름을 형성시키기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과학자들도 왜 그것이 형성되는지 정확히 알지 못합니다. 십사. 켄터키 고기 비. 고기는 하늘에서 내리는 것 중 가장 보기 싫은 것일 수 있지만 천팔백칠십육 년에 실제로 일어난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뿐만이 아니라 끔찍하고도 매우 역겨웠습니다. 천팔백칠십육 년 삼월 삼일 오전 열한 시 이상한 비가 시작되었습니다. 물이나 덩어리가 아니라 작은 고기 조각을 포함한 비였습니다. 이 이상한 현상은 켄터키 주 바스 카운티 전체에 걸쳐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네, 당신이 생각하고 있는 대로 그 일은 실제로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사람들이 그 고기를 맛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실제로 무엇을 먹고 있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이 고기 조각은 검사를 위해 보내졌으며 그 결과 폐 조직이었음이 밝혀졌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것이 신의 개입일 수도 있지만 다른 사람들은 그것이 송곳니새들이 그 비를 일으킨 것이라고 믿습니다. 송곳니새는 포식자로부터 도망칠 때 먹이를 토하게 되는데 그런데 이렇게 많은 수가 어떻게 가능한지요? 시오, 벽 속의 고양이 미라. 옛날 유럽 사람들은 꽤 이상한 풍습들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 풍습이 그 중에서도 최고였습니다. 영국을 포함한 유럽 여러 곳에서 사람들은 집이나 상업 장소에 벽 속에 고양이의 미라된 시체를 넣어두곤 했습니다. 그 이유는 행운을 부르기 위해서였습니다. 몇 년 동안 리모델링을 하다가 미라된 고양이 시체가 발견된 사례들이 있었습니다. 고양이는 좋은 행운을 끌어들이고 건물 안으로 나쁜 행운을 막는 존재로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고대 이집트인들도 비슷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으며 이들 동물을 극도로 존경했습니다. 살아있는 고양이는 여전히 쥐를 쫓아갈 수 있지만 죽은 고양이는 정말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십육. 마녀사냥법은 천구백사십사 년까지도 남아 있었습니다. 마녀사냥은 누가 생각하겠습니까? 천구백 년대 이전에 이미 사라졌을 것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잘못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 천구백사십사 년까지도 남아 있었습니다. 그것이 가장 놀라운 점입니다. 천구백 년대에는 사람들이 예전만큼 문맹하지도 미신적인 것에 집착하지도 않았는데 왜 그것이 남아 있었을까요? 그래도 헬렌 덩칸은 제이 차 세계대전 중에 스파이로 의혹을 받았던 여성으로 정신술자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녀가 스파이라고 의심받은 이유는 일반 사람이 알 수 없는 몇 가지 비밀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정부는 그녀가 진짜 마녀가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그녀를 구금하기 위해 마녀사냥법을 사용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로 그 법은 완전히 폐지되었습니다. 십칠. 어린이를 죽인 유모. 천팔백구십오 년 뉴질랜드에서 유일한 여성으로서 매닝딘은 어린이들에게 고통을 가하고 그들의 생활을 망쳤습니다. 살인을 저질렀습니다. 몇몇 어린이들은 아픈 상태가 되어 사망했고 다른 사람들은 단순히 사라졌습니다. 그녀는 오랫동안 자신의 범행을 숨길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건이 증가하기 시작하자 수사관들이 불러졌습니다. 그녀가 유죄로 판결받은 것은 그녀가 하트 상자의 시체를 처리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녀가 유일하게 뉴질랜드에서 매닝딘의 사형을 집행했습니다. 십팔. 워터루 치아. 천팔백 년대에는 부유한 사람들이 사탕을 좋아했기 때문에 그들의 입이 자주 썩었습니다. 그때는 치과에 대해 잘 알려져 있지 않았지만 가짜 치아에 대한 수요가 높았습니다. 그래서 치과 의사들은 사람의 이를 사용했습니다. 워터루 전투에서 죽은 수천 명의 병사들이 이 인간 이를의 공급원이 되었습니다. 가짜 치아로 사용하기에 더욱 유리하고 그것을 꼽기 위한 치과 의사들에게도 더 쉬웠습니다. 이 이상한 것에 대한 시장이 급성장하게 되었습니다. 곧이어 많은 부유한 사람들이 죽은 사람들의 이를 입에 넣게 되었습니다. 그 이를들은 정말로 못생겼습니다. 십구. 청기약을 심은 청기약. 당신이 얼마나 환경을 사랑하는지 상관없이 당신은 절대로 청기약이 한 것처럼 대기에 영향을 미칠 수 없습니다. 그래, 그 말이 맞아요. 그 사람은 살인의 마귀였고 그는 사천만 명 이상의 사망자의 원인이었다고 합니다. 그는 종종 자신들이 살 곳을 만들기 위해 나무를 베는 정착민들을 죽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지구상에서 그 정착민 전체를 없애버린 후에는 나무가 다시 자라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이 본질적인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천만 명의 사망자로 인해 대기로부터 칠백만 톤 이상의 탄소가 제거되었습니다. 말하자면 나쁜 것도 어딘가에선 좋은 점이 있습니다. 이십. 독성의 여인. 글로리아 라미레즈는 그저 다른 평범한 여성이었고 그녀는 가족과 친구들에게 사랑받았습니다. 그러나 천구백구십사 년 이월 십구일 그녀는 병원으로 급히 실려갔습니다. 그녀의 몸에서 이상한 연기가 나와 주변 사람들을 매우 아프게 만들었습니다. 그녀의 피부에는 이상한 기름질 물질이 덮여 있었고 입에서는 과일 향이 났습니다. 그녀의 혈액 검사 결과 암모니아 냄새가 났고 그 안에는 미란다색 입자가 떠다녔습니다. 그녀를 치료하던 동안 몇 명이 실신했고 한 간호사는 깨어난 후에 팔과 다리를 움직일 수도 없었습니다. 라미레즈는 그 밤에 사망했지만 그 이상한 것은 계속되었습니다. 그녀의 시신은 알루미늄 관에 넣어져 세 번의 부검을 받아야 했습니다. 그들은 그녀의 혈액에 과도한 디메틸설폭사이드가 있음을 결론했습니다. 이 화학물질은 인체에 자연적으로 존재하지만 라미레즈는 정상의 세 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사후 하나 개월 이상이 지나도록 부검을 하였지만 그녀의 사망은 대부분 아직도 미스터리한 채로 남아 있습니다. 그녀의 피부에 묻어있던 연기와 기름질 물질에 대한 이해는 아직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것들이 바로 가장 이상한 역사적 사실들입니다. 여러분은 이 모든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래 댓글에 꼭 알려주세요. 또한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